헌법재판소가 오는 이십칠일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보류 관련 권한쟁의 사건을 선고합니다. 헌재는 마 후보자 임명 보류 권한쟁의 사건의 선고 기일이 이십칠일 오전 열 시로 지정됐다고 국회 측과 최 권한대행 측 대리인단이 통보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여야 합의가 안 된 점을 문제 삼아 마 후보자에 대한 임명을 보류했습니다. 국회 측은 국회의 재판관 선출권과 헌재 구성권을 침해했다며 권한쟁의를 청구했습니다. 헌재는 지난달 삼일 사건을 접수한 후 준비 절차 없이 지난달 이십이일 첫 변론기일을 열었습니다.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사건을 종결했고 이틀 뒤 선고일을 이월 삼일로 정했습니다. 최 권한대행 측이 신청한 여야 합의 관련 증인 신문 등은 모두 기각했습니다. 다른 중요 탄핵 사건 등을 제쳐두고 마 후보자 임명 보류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을 먼저 진행하며 선고를 서두른 것입니다. 이에 대해 법조계에선 졸속 심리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를 대표해 권한쟁의를 청구하면서 국회 의결을 거치지 않은 점이 뒤늦게 논란이 됐습니다. 최 권한대행 측은 국회 의결 절차 누락을 이유로 우 의장의 단독 심판 청구는 부적법해 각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